안녕하세요, 오토월드 고유입니다. 최근 저희가 지적도 방제 드론 영상을 업로드한 후에 댓글, 이메일, 전화로 많이 연락 주고 계십니다. 전국 지역에서의 구입 문의와 시연 요청을 주고 계신데요. 그 중에서도 드디어 한국에 이런 드론이 개발되었다 하시면서 응원의 말씀 주시는 고객님 또한 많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많은 관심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묻고 답하기, 즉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고객님께서 전화나 댓글 등으로 지적도 방제 드론 오토 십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공통적인 내용을 영상으로 답변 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저희 오토월드가 왜 지적도 방제 드론을 개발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드론이 기존에 시장에 판매됐던 드론과 어떤 점에서 차별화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오토월드는 이천십오 년부터 농업용 드론 사업을 시작하여 디제이아이 농업용 드론을 오랫동안 국내에 유통해왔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는 디제이아이의 농업용 드론은 농경지 계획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스마트 자동 방제를 국내에 처음 선보였는데요. 이러한 자동 방제 기능이 사실은 그렇게 스마트하지 못하다는 점에서 한계를 많이 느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한계는 기존에 사용되는 자동 방제는 조종자가 꼭 두 가지의 사전 작업을 해야지만 작동됩니다. 먼저 방제 지역 설정 또는 매핑, 이 작업은 조종자가 조종기나 드론을 이용하여 방제하고 싶은 지점을 찍어줘야 하는 방식으로 사용자가 논이나 밭을 따라서 걷거나 조종을 미세하게 하여 논의 끝지점을 설정해줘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작업은 그냥 수동으로 방제하는 것보다 두 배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는 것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농업용 드론 조종사분들 중 중장년층의 고객님들께서는 작은 화면에 너무 복잡한 조작이 요구되기 때문에 설명은 처음 들으시고는 바로 포기하는 분이 많으셨습니다. 두 번째, 그것은 지피에스 교정입니다. 지피에스 탑재된 기체는 그 특성상 기체의 전원을 다시 켜거나 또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반경 일, 이 미터 안에서 무작위로 위치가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특별한 규정이 없이 자동 방제를 하는 경우에는 하루는 왼쪽으로 틀어져서 논 쪽으로 넘어가고 다른 날은 뒤쪽으로 틀어지면 반대쪽 논으로 넘어간 일이 생기면서 정밀한 방제를 못할 뿐더러 논 근처에 장애물이 있으면 사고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비행할 때마다 내가 실제로 농로에 라카 스프레이로 그려놓은 교정지점에서 기체의 현재 위치를 교정해야 하며 하더라도 완벽하게 교정이 되지 않다 보니 현실적으로 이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어려운 점을 개선하지 않으면 자동 방제를 현실적으로 사용하기에 어렵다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지적도 방제 드론은 방제 지역의 설정은 국민의 재산관리에 사용되고 있는 선진화된 지적도 데이터를 사용하여 드론이 자동으로 지번을 인식하고 방제를 해줌과 더불어서 따로 별도의 기지국 설치가 필요 없는 모바일 알티케이를 탑재하여 사용자 입장에서 정말 아무런 사전작업 없이 그냥 방제하고 싶은 곳에서 버튼 한두 개만 누르면 바로 작동하는 한국에 꼭 필요한 농업용 드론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왜 중국산 농업용 드론이 한국의 농가 현실에 맞지 않는지에 대해서 두 번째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산 드론이 한국에서 판매되는 매출 비중은 중국 내에서 판매되는 매출에 비하여 오 퍼센트조차 되지 않습니다. 중국 회사들은 자국 내에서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중국 내의 상황에 최적화된 드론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타국의 상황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중국 농업용 드론 시장은 젊고 전자기기에 익숙한 세대가 장애물이 연속해서 없는 지역에 연속화된 대규모 방제를 할 때 최적화된 효율이 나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농가 소득의 특성상 농업용 드론과 같은 고가의 장비를 직접 구매해서 방제하는 인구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 전에 중국은 농촌 고령화가 오기 전이기 때문에 직접 운영하더라도 젊은 사람이 운영하기에 쉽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사업을 목적으로 전문적으로 방제하는 방제단이 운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곳을 운영하는 젊은 조종사들은 중국과 같은 장애물이 없는 연속된 대규모 방제를 실시할 때 최대한의 효율이 나오는 드론을 선호하고, 이것이 중국산 농업용 드론이 추구하는 개발 방향이 됩니다. 여기서 국내 농업용 드론 시장에 필요한 드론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에서 필요한 농업용 드론은 복잡한 전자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중고령층이 방제 지역이 한 필지 한 필지 나눠져 있는 지역에서 분산된 지역의 중소규모의 방제를 할 때 최적화된 농업용 드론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농가소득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사실은 수도작 같은 경우에는 방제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두 기계화가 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도 농촌에서 땀을 흘리고 계시는 저희 아버지, 할아버지 세대의 고객님들은 드론이라는 것이 본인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이제는 여름에 줄을 끌기에는 너무 힘들기 때문입니다. 한국 농가의 특성상 고령의 조종자가 사용하기에는 기존의 농업용 드론이 너무 친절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스마트하다 라고 하는데 사실은 스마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는 조종자가 더 스마트해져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오토월드의 지적도 방제 드론은 대한민국의 농촌 현실에 맞추어서 정말로 누구나 항공 방제를 하고 싶으면 바로 해낼 수 있는 진정한 스마트한 지적도 자동 방제 시스템을 고안하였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규모의 한계로 이루지 못한 여러가지 추가 개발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서 지금보다 더 편하고 쉬운 자동 방제 드론을 개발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지적도 농업용 드론 오토 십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오토 십의 기본 구성품과 가격이 얼마인가요? 지적도 방제 드론 Auto-10 제품 같은 경우는 먼저 기체, 십 볼트 충전기, 십이 셀, 배터리 네 팩, 그리고 태블릿, 그리고 알티케이 시스템 등을 포함한 기본 구성품의 가격이 소비자 가격 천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정성 인증검사 대상인가요? Auto-10 제품 같은 경우는 최대 이륙 중량이 이십사 점 구 킬로그램로서 이십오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안정성 검사의 대상이 아닙니다. 실용화재단 검정을 받은 기체인가요? Auto-10 제품은 실용화재단 검사를 마쳤고요. 합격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농기계로서도 등록이 됐기 때문에, 어, 농기계 대출이나, 어, 국가보조사업 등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조종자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Auto-10 제품은 이십사 점 구 킬로그램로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현 시점까지는 조종자 자격증이 개인으로 사용할 때는 필요하지 않지만 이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는 조종자 자격증 규정이 변경되면서 이종 자격증이 필요한 드론으로 등록이 되게 됩니다. 배터리 한 개로 비행시간이 몇 분 정도 되나요? Auto-10 제품 같은 경우는 배터리 하나로 약 십오 분 정도로 비행합니다. 이것은 약통을 채워서 분사를 하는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만약에 약통에 물을 안 넣고 비행하신다면은 이십 분 넘게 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방제 드론들은 물 한 통을 다 방제를 하면은 배터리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행 고도, 비행 속도, 분사량 조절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내가 방제하고 싶은 고도를 맞춰놓고 자동 방제를 키면은 그 고도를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연속해서 방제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비행 속도 또한 비행하기 설정하면은 맞춰진 비행 속도에 맞춰서 비행을 합니다. 그리고 분사 시스템도 비행 속도에 맞춰서 분사량이 빠르게 이동하면 많이 나오고 느리게 이동하면 천천히 나오기 때문에 그것 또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입재살포도 가능한가요? 지적도 방제 드론 Auto-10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입재살포가 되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 십 리터급 드론에 입재살포기를 넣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기존에 판매했던 드론들을 보면은 십 리터급의 입재살포는 좀 사용하기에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료를 사용하는데, 비료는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로 한 육백 평 정도를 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십 리터급의 통에는 넣어봤자 한 팔 킬로그램 들어갑니다. 팔 킬로그램 이백 평인데 넣고 띄우고 뿌리고 안고 넣고 뿌리고 이거를 반복하면은 이백 평밖에 못 치는 거로는 너무 품이 많이 들어가서 사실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비료는 사실상 안 뿌리신 경우가 많고요. 좀 쓸모가 있다고 하면 입지 약제는 쓸모가 있는데, 입지 약제는 요즘에는 드론 방제 활성화를 위해서 약제들이 다 액체로 다 나오는 편입니다. 물론 입지 약제가 더 효과가 좋다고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내가 좀 더 선호하는 거를 그냥 빼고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다면은 약제들이 액체로 나오기 때문에 꼭 입지 약제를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라이그라스를 살포하시는 경우에는 굉장히 입지 살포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라이그라스도 마찬가지로 부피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십 리터 탱크로 약 한 오 리터쯤, 오 킬로그램쯤 들어가는데요. 이걸로 또 굉장히 사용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안 들어가서 많이 못 뿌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입지 살포기를 제대로 쓰려면 좀 더 큰 사이즈의 드론이 필요한데 이게 십 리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십 리터에는 입지 살포기가 없는 걸로 출시를 하고요. 저희가 좀 더 큰 드론에 입지 살포기를 넣을 예정입니다. 삼비탈 과수 방제도 가능한가요? 일단 삼비탈 같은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경사가 지나치게 센 경우에는 방제 속도를 좀 늦춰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삼비탈이라고 하면은 경-, 농사를 짓는, 그러니까 강원도에 있는 정말 고랭지 배추밭 같은 삼비탈이 적은 거 말고 일반적인 언덕에 있는 밭 정도는 아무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과수 같은 경우도 가능한데, 과수는 그 특성상 나무 사이사이에 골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지면인식 레이더를 사용해가지고 방제를 하면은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평지에 있는 묘목 같은 거가 아니고서는 과수를 방제할 때는 수동으로 하시거나 자동 방제를 사용하지 않는 게 안전에 좋습니다. 방제 중 배터리 부족이나 약제 부족으로 중단할 경우 마지막 비행 지점으로 복귀하나요? 네, 물론 복귀합니다. 저희 지적도 방제 드론 같은 경우에는 기체 안에 있는 미션 컴퓨터에서 마지막으로 방제하다 만 지점을 기억해 주기 때문에 방제가 멈추고 배터리를 교체하고 액체를 교체하더라도 특정 버튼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방제를 멈춘 지점에 돌아가서 거기부터 다시 방제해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적도 안에 있는 전봇대나 나무 같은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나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지적도 안에 전봇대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전 전봇대 같은 타인, 그러니까 논주인이 아닌 전봇대 같은 경우는 이제 남의 땅에 심기가 안 되기 때문에 보통 한전 전봇대는 없는데, 전봇대가 만약 있다면 보통 관정의 전봇대나 관정 등이 되겠습니다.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장애물 회피 기능이 현재까지는 없고요. 기체를 비행하기 전에 장애물이 지적도 안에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요 확인하는 요령에 대해서는 제가 조만간 추가적으로 영상을 좀 작제하게 해볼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애물 회피 센서에 대해서도 물어보신 분이 많습니다. 장애물 회피 센서 또한 저희가 현재 개발 중이고요. 이월 중에 저희가 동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현재 구현하고자 하는 수준은 자동 방제 중에 기체가 장애물을 만나면은 장애물 피해서 안쪽으로 이동해서 자동 방제를 하거나 전면 장애물이 있으면은 거기까지 가지 않고 그 전에서 돌아서 자동 방제를 하는 그런 능동적인 장애물 회피 센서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거는 일종의 옵션입니다. 모든 분이 이거 기능이 필요하진 않으시거든요. 필요하신 분 장착할 수 있도록 옵션 가격을 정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기체를 구매하신 분도 물론 설치가 가능합니다. 같은 땅인데 지번이 나눠져 있는 경우는 어떻게 비행하나요? 현재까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지적과 이 지적을 요거하고 요거하고를 나눠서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다른 비디오에 소개시켜드렸던 지적도 에이비 방제 기능을 사용해가지고 기체 A 지점을 찍고 B 지점을 지적도가 찍어줘가지고 옆으로 계속해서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은 A와 B가 수평인, 그러니까 네모난 원 같은 경우는 사용하기 좋은데, 만약에 지적 모양이 네모나지 않고 좀 독특한 모양인 경우에는 현재까지는 이 지적을 하고 그 다음 지적을 다시 한번 자동 방제를 작동시켜야 합니다. 이런 점이 불편한 걸 저희가 알고 있어서 저희가 현재 지씨에스라고 태블릿에 돌아가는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걸 개발해서 저희가 봄 정도에는 이 태블릿에서 내가 방제하고 싶은 논을 여러 개 선택해서 한 번에 방제하는 기능들을 업데이트 할 예정입니다. 디제이아이 배터리 장착이 가능한가요? 이론적으로 커넥터가 맞으면은, 커넥터가 맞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드론 같은 경우는 물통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모양이 딱 정해져 있어서 그 특정 모양의 배터리가 아니면은 기체에 정상적으로 거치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못 쓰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적도 자동 방제 기능이 다른 농업용 드론에 탑재 또는 호환이 가능한가요? 저희 지적도 방제 드론 같은 경우는 이 지적 방제 기능이 단순히 에프씨로만 작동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안에 미션 컴퓨터 그리고 에프씨도 물론 소프트웨어 개선을 포함한 개발한 이런 프로그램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알티케이 시스템도 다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에프씨만 장착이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저희가 개발을 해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저희는 이 제가 판매하는 방제 드론 오토 십에 집중해서 개발하고 판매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티티에이 마징가 드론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중국에 있는 농업용 드론 업체에서 바디를 수입해서 이 바디에 저희가 직접 개발한 에프씨, 미션 컴퓨터, 알티케이 보드 등을 집어넣어서 새로 창조해낸 드론입니다. 그러니까 몸은 똑같은데 작동 방식과 기능 그리고 사용 방식은 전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몸 자체를 직접 개발하지 않는 이유는 국내 농업드론 시장이나 저희 이제 막 시작하다 보니까 이런 모든 프레임을 만든다는 것은 정말 몇백억 단위의 대기업이 아니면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저희가 바디, 이 몸체는 해외에서 많이 써서 검증된 바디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저희가 개발한 에프씨 장착해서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체 시연을 보고 싶은데 어디서? 시연 비용은 얼마인가요? 기체 시연을 보고 싶으신 분께서는 저희 사무실로 전화하셔가지고 저희 충남 금산의 오토월드 무인항공교육원에서 시연이 가능합니다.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시간 잡아가 약속을 하고요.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비용은 받지 않고 언제인지 보시고 직접 날려도 보시고 실제 작동이 잘 되는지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큐 앤 에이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이 오늘 답변한 내용들 말고도 질문이 있으시다면은 저희 댓글이나 전화, 이메일 등으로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월드는 이 다음으로도 이곳으로 만족하지 않고 여러 가지 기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능들도 개발하고 있고요. 저희가 한국에서 어느 누구든 쉽게 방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드론을 개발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